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쩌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특별한 숫자 하면은 뭐가 생각이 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백, 백이 아닐까 싶은데요. 일단 우리가 태어나서 제일 처음으로 맞이하는 잔치가 백 일 잔치. 가장 먼저 챙기는 기념일은 백 일! 그리고 또 몇 살까지 살고 싶냐? 백 살! 뭔가 굉장히 특별한 숫자를 표현하고 싶을 때 우리는 백이라는 숫자를 주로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말인데요. 오늘 제가 도전할 과제도 바로 백과 관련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립스틱 백 개를 녹여서 백 개의 엑기스들만 모아 모아서 슈퍼 울트라 백 퍼센트 윤쩌미 오리지널 립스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립스틱이 탄생할지 너무너무 기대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백 개의 립스틱은 아, 여러분 립스틱 백 개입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더 어마무시하게 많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것 중에 열 개 정도만 제가 이렇게 좀 발라본 적이 있는 거고 나머지는 뜯은 적도 없는 오늘 처음 뜯은 새 거입니다. 아까워서 바르지도 못하고 그냥 소장만 하고 있었던 전지현 립스틱, 소장용으로 아껴 모셔놓고 쳐다보기만 했던 아르마니 립스틱, 여기 있는 아르마니 다 하면 얼마니? <laughs> 그래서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지금 너무너무 아깝기도 한데 지금도 사실 조금 망설이고 있어. 진짜 대부분이 오늘 처음 뜯은 새 것들이에요. 케이스만 봐서 색을 알기 어려운 애들은 이렇게 이렇게 막 집었고 약간 특이한 애들도 몇 명 데리고 왔거든요. 아, 아, 내 새끼들. 어, 어. 그치만 여러분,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고 제가 궁금해하고 또 우리 재미난 컨텐츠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 투자는 할 수 있습니다. 백 개가 과연 한데 모아 섞이면 어떤 색이 탄생할지 여러분 끝까지 채널 고정하시고 지켜봐주세요. 렛츠 커팅! 예! 싹 다 잘라버려! 네, 그럼 오늘의 준비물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립스틱 백 개, 장미칼, 도마, 유리그릇과 실리콘 주걱, 뚝배기, 워머를 데펴줄 초랑 공용기를 준비하면 오늘의 준비물은 끝! Dangerous! 완전 세고! 아, 이거 어떻게 쓸어. No! 여러분, 나에게 용기가 필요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립스틱 써는 거 처음 아니야? 어, 떨려서 못하겠어. 어, 대박. 미칠 것 같다. 미쳐버릴 것 같아. 와! 와! 아, 대박이다. 어, 어허. 안녕, 나의 쓰리씨. 와! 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 나의 쓰리씨. 넌 참 좋은 립스틱이었다. 으아. 어. 너무 많이 썬 것 같지 않아? 이렇게까지 필요 없을 것 같지 않아요? 조금씩만 할게요. 요만큼만요? 그러네 여러분, 난 오늘 립스틱 하나만 만들면 되는 건데 요만큼씩만 뜯어도 백 개야. 아, 어이, 허야! 노랑! 너랑 나랑 노랑! <laughs> 오! 여러분이 썰릴 때 쾌감 장난 아니야. 여러분 집에 유통기한 지난 립스틱이나 좀 오래된 립스틱 있을 거 아니에요. 한번 썰어보세요. 쾌감 장난 아니야. 아, 얘도 완전 새 건데. 야!
Hey girl, hey 거기 누가 얘들 좀 말려줘. 노동요. 귀여운 척 섹시한 척 이쁜 척 그런 거 안 해도 날 알아보는 너.
Oh my god! 헤라 립스틱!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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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겁내 경건하게 자를 거야. 아까워서 한번 발라보지도 못하고 모셔만 뒀던 전지현 립스틱! 하! 오오오. 허야! 아. 하, 루즈히! 이게 단면이 진짜 특이한 앤데 이걸 썰으라고? 어?
모두 다 Welcome to Beverly Hills.
칼 들고 하니까 뭐 무섭지? 아, 이 색깔 너무 예뻐서 씨 쳐다보기만 했던 색깔인데. 아!
Ooh, shit.
또를 올려라. 야! 여러분, 다음에 뭔 줄 알아? 조르지오 아르마니. 어떡해? 썰겠냐? 썰겠냐? 나 갑자기 여러분 머리통에서 땀나. <laughs> 경건한 마음으로 도마를 한번 닦아주고.
Hey, 이라샤이 이라샤이.
여러분, 내가 오늘 뭐 떠줄까? 조르지오 아르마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으악! <laughs> 이것은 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 내 가슴에서 피가 철철 흐르는 소리요. 아! 와! 어, 진작에 두 개씩 썰걸! 아하, 마지막 두 개! 아지야. 와, 알록달록 너무 예쁘죠? 장난 아니죠, 여러분? 쩔죠? No. Oh, no, no, no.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립스틱 백 개 커팅은 모두 끝마쳤고요. 그럼 지금부터 이 립스틱 백 개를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제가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제가 불 붙인 거 보셨어요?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한번 립스틱 백 개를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Wow. I'm so mad. 마법의 초콜릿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녹는다! 여러분, 녹아, 녹아! Oh my god. 립스틱 백 개를 다 섞어버린 색깔은 어떤 색이 나올지. 와. 어, 냄새는 지금 굉장히 뭐가 타는 냄새가 나요. 향초 타는 냄새라고 해야 되나? 워낙에 덩어리가 많아서인지 그렇게 녹이기 쉬운 느낌은 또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봐봐요. 물기 같은 거 생겼죠? 와, 뭔가 분리된 느낌이야. 대박. 와, 여러분 점점 잘 녹아요. 와, 이거 봐, 여러분. 이제 얼추 무슨 색인지 알 것 같은데요? 이거 핵잼이야, 핵잼. 와, 대박이야, 여러분. 와, 거의 지금 동지 팥죽 쑤는 느낌. 와.
우와, 색깔 점점 예뻐져요. 제가 오늘 립스틱 공용기를 사려고 돌아다녀 봤는데 구하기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되게 완전 윤짬이 깔 립스틱 통을 제가 찾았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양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공용기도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gasps> 어머, 반짝이 살아있네. 윤짬이 집에 있는 립스틱 백 개를 녹이면 이런 색이 됩니다. 짜잔! 대박이죠 여러분? 약간 포도즙 같은 색깔이랄까? 야! 윤짬이 오리지널 립스틱은요 여러분, 이천십팔 에프더블유를 겨냥한 포도 와인 포도 주스 컬러입니다. 자세히 들여다보시면요, 금가루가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다고요. 여러분 반짝이 보이세요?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요. 그러면 이제 윤짬이 오리지널 원액을 가지고 공용기에 부어서 지금부터 립스틱을 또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 같은데요? 와. 어, 여러분 이 안에 흘려 넣는 게 장난이 아닌데? 자, 꾹꾹 눌러서. 우와, 여러분 대박이야. 아, 오늘 아주 잔뜩 만들어 놓자고요. 와하, 와하, 와월로. 짜잔. 한 개 뭐 있다고 이렇게 뿌듯하지? <laughs> 와, 대박이죠 여러분. 이야. 그럼 이제 얘네들이 굳을 때까지 냉장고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여러분께 선보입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윤짬이 오리지널 백 퍼센트 립스틱입니다. 짜잔! 지금 막 세상에 태어난 정말 차가운 립스틱입니다. 둘, 셋, 넷, 띠! 아! 이 정도면 굉장히 깨끗하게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 만들었어. 제가 만든 세상에 단 하나뿐인 이 립스틱 직접 발라봐야겠죠? 지금부터 한번 발라볼게요. 아, 너무 신난다. 어, 겁내 기대된다. 너무 예쁘잖아! 완성됐습니다. 오, 좀 쩌는 것 같아. 발렸을 때 느낌이 맥에 가까운 것 같아요. 느껴지는 향 있잖아. 어, 이 향은 헤라에 가깝고요. 와, 이거 진짜 써도 되겠는데, 여러분? 인정? 어, 인정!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옷이랑은 조금 안 어울리는 느낌은 없지 않은데요. 여름보다는 다가오는 이천십팔 에프더블유를 겨냥한 포도빛, 자주빛, 숙성된 어른의 색깔? 어, 장명 한번 해보자, 장명. 숙성된 짬이, 숙성해짬, 브이엔 공공일, 숙성해짬! 굉장히 부드러워서 너무 잘 발려요. 크리미하게 입술에서 미끄러지듯이 발려. 제가 여기다가 비싼 립스틱도 굉장히 많이 넣었잖아요. 평균으로 따지면 하나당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꼴은 될 거란 말이에요. 그걸 지금 백 개를 때려 부었으니까 이거 대체 원가 얼마야? <laughs> 저의 피땀 눈물 그리고 립스틱이 백 개나 들어간 이 세상에 딱 요렇게 두 개밖에 없는 리미티드 한정 립스틱이니까요. 평생 가보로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조금 아까웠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재미있는 실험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어떻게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뭐 여러분께서 재미있게 보셨다면 잘려나간 제 새 립스틱쯤은 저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사실 저는 좀 평소에 립스틱으로 사용하지 않을 것 같은 컬러들도 많이 있었고 케이스만 보고 이렇게 막 집어서 컬러들을 섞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굉장히 이상한 컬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사실 좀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대박인 것 같아. 립스틱 백 개를 섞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 이렇게 됩니다. 궁금증이 풀리셨죠? 저도 풀렸어요. 묻어나는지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 음? 아, 묻어났어. 음, 제가 웬만하면 거의 영상 끝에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오늘 영상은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백 개씩이나 잘라서 녹여버리는 건 제 영상으로 만족해주시고 여러분은 립스틱 하나하나 예쁘고 소중하게 사용해주시길 바래요. 그럼 여러분 이제 날씨가 정말 정말 많이 더워졌는데요. 여러분 더위 먹지 않게 몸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맛있는 팥빙수도 많이 많이 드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